안녕하십니까, 착한집입니다. 여기는 경상북도 의성이고요. 일 층 스물두 평, 이 층 일곱 평 정도 되는 도심 주택입니다. 외부는 사각형 큐브의 깊이를 달리해서 입체감을 살렸고, 그 덕분에 도형의 느낌이 그대로 디자인 컨셉이 된 것 같았습니다. 그리고 이 층을 오른쪽으로 살짝 틀어서 일 층과 다른 경치를 볼 수 있게 디자인한 것도 특색이 있어 보였습니다. 내부는 일 층, 이 층 모두 합해서 방 세 개, 욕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화이트톤과 매립형 엘이디 조명을 사용해서 인테리어는 깔끔했습니다. 현관 쪽 좌우로 문이 하나씩 있는데 오른쪽은 욕실, 왼쪽은 안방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특히 욕실은 요즘 유행하는 매립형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
제가 이 집에서 제일 부러웠던 이 층입니다. 원룸처럼 방 하나, 욕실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고 짧은 복도 때문에 일 층과 묘하게 거리감이 생겨서 프라이빗한 느낌이 들었습니다. 여기서 파전에 맥콜 한잔 하면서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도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.